아브라함은 우상의 도시 갈대아우르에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고향을 떠났어요. 아내와 조카 롯을 데리고 갔어요. 아브라함과 롯의 소와 양떼가 아주 많았어요. 두 집 짐승들이 살기에는 물과 풀도 부족하고 땅도 비좁았어요. 그래서 두 집 하인들은 서로 다투었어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제안했어요. 이 땅이 너무 비좁구나. 네가 좋은 곳을 골라서 먼저 가거라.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별처럼 많은 자손과 재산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지나가는 나그네를 초대하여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1년 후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땅은 너무 죄악이 많아 멸망시키겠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를 구하기 위해 천사에게 말했어요. 그 성에 의인 10명이 있으면 그 성을 구해 주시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유황불로 심판을 받았어요. 롯의 가족은 구원을 받았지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다보아서 소금 기둥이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집에 기쁜 일이 생겼어요. 100세가 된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들을 낳았어요. 아기 이름은 이삭이라고. 이삭은 무럭무럭 자랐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00세에 낳은 이삭을 모리아 산에서 번제로 드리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가슴이 아팠지만 이삭과 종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산으로 갔어요. 아브라함은 종들을 산 아래 남겨두고 번제에 쓸 나무를 이삭에게 지게 하고 모리산을 올라갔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꽁꽁 묶어서 장작더미 위에 눕히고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기 위해 칼을 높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급하게 말씀하셨어요. 그 아이에게 칼을 대지 말라. 아브라함이 돌아보니 풀숲에 뿔이 걸린 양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양을 준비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순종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게 되었어요.